네이마르 심각한 부상, 그의 축구 경력의 위기. 네이마르 삼십일 세, 알힐랄는 그의 축구 경력에서 심각한 도전을 맞닥뜨리고 있습니다. 십팔 일 우루과이 몬테비데오에서 진행된 이천이십육 월드컵 남미 지역 사 라운드에서 브라질과 우루과이 간의 경기는 영에서 이로 우루과이가 이기며 끝났습니다. 이것은 이 지역에서 브라질 대표팀의 첫 패배를 의미하며 현재 브라질은 이 승 일 무 일 패로 이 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사 연승 중 일 위인 아르헨티나에 뒤져 있습니다. 그러나 이 경기에서 더 주목할 만한 사건은 네이마르가 겪은 심각한 부상입니다. 네이마르는 상대 선수와 충돌하면서 부상당하고 고통을 호소하며 바닥에 넘어졌습니다. 그는 더 통증을 호소하며 떨면서 이것이 억울한 일이라고 느꼈습니다. 그는 담배를 들고 출장을 마치는 도중 상대 선수와 충돌하면서 부상당했으며 이때 고통을 호소하며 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그것은 네이마르뿐만 아니라 축구 커뮤니티 전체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. 십구 일에는 브라질 축구협회가 네이마르가 철저히 검진을 받은 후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그들은 네이마르가 왼쪽 무릎의 전방위 십자인대와 연골을 완전히 찢어놓았음이 확인되었으며 그는 곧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. 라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네이마르가 이 시즌의 나머지 경기를 뛰지 못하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. 네이마르의 구단인 알힐랄의 시즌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며 이 부상은 그가 이천이십사 년 코파 아메리카에 참가할 가능성에 대한 큰 의문을 제기합니다. 이 대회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 일 미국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네이마르는 최대한 빠르게 수술을 받고 회복하려고 합니다. 이 사건은 네이마르가 알힐랄에 대한 클럽의 큰 투자와 연간 일억 오천만 유로, 약 이천이백억 원, 의 큰 연봉을 수락한 조건을 고려할 때 알힐랄의 미래에 대한 큰 의문을 제기합니다. 그 이외에도 그는 고급 편의시설과 함께 제공된 팔 대 일 슈퍼카, 스물다섯 개의 방이 있는 저택, 일 등석 비행기 티켓, 관저 관리인과 같은 다양한 혜택을 수락했습니다. 네이마르의 심각한 부상은 그가 전과 같은 최고 수준의 경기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던집니다. 네이마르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스타 중 하나로 그의 축구 경력에서 가장 큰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. 이 심각한 부상에서 회복하는 것은 인내와 끈기가 필요할 것이며 모든 이들은 그가 가능한 빨리 경기장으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